네, 오늘은 칠월 이십삼일, 네, 일요일인데 여기 포항에 있는 내연산 왔습니다. 내연산. 어, 오늘까지 해서 세 번 온 것 같아요. 세 번. 음, 회사 산악회 따라 어, 왔었는데, 음, 코스는 보경사에서 가서 우측으로 올라서 삼지봉 찍고 폭포 쪽으로 내려오는 음, 그런 뭐 평범한 코스인데 한 세 시간 반 정도, 네 시간. 근데 여기는 오늘 뭐 계곡 산행이라 뭐 이런저런 걸 한다고 해서 여섯 시간을 쳤어요. <laughs> 여섯 시간. 여기가 지금 천천히 몸 풀면서 이렇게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틀 동안 좀 많이 먹어놨더니 오늘은 좀 편안하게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오 년 전인가 왔을 때 여기서 표 받았었거든. 그래서, 그래서 그때 입장료를 내고 이렇게 갔었는데, 올해부터 이게 아마 그랬을 거야, 아마. 무료 입장으로. 야, 아, 송림길이 멋지네. 포항 쪽은 물이 비가 안 왔는가 본데. 비가 안 왔어. 그래서 이렇게 계곡, 예, 물이 조금 있네요. 그렇게 생각보다 많은 양은 아니네. 그러니까 장마라서 비 오고 비 오고 흐리고 비 오고 이래서 우리는 내심 물이 엄청 많아서 혹시 그 물살이 너무 세서 혹시 들어가지 못할까 큰 <laughs> 걱정했는데, 물이 예상보다 한 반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비가 많이 안 왔다는 거예요. 동해안 쪽은. 참, 같은 대한민국 땅인데 이렇게 넓을 수가. 천천히 몸 풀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문수봉 갈림길입니다. 아, 올라가면 폭포 나오고 우리는 이쪽으로 해서 정상으로 갔다가 아, 삼도봉 찍고 이쪽 우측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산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문수암.
그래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새벽 네 시경 일어나서 준비해서 다섯 시에 서산문화회관에서 버스 타고 출발했습니다. 근데 그때는 비가 너무 와서 다들 한 걱정했습니다. 계속 비가 오면 어떡하나, 정상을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여러 가지 고민했었는데, 출발한 지 얼마 안, 한 시간 후에 예산 휴게소에서 내리니까 비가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낮 희망을 가지고 쭉 내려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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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경북 포항 내연산 왔는데, 여기는 비가 좀 와야 될 것 같아요. 어, 계곡의 물이 예상보다 절반 이하, 그 다음에 산행하기 딱 좋은 흐린 날씨, 문수사 계곡 올라가는 길이 좀 험할 뿐이지 산행하기는 그냥 여름이라 습기에 그냥 온몸이 그냥 스펀지처럼 푹 지금 젖어 있습니다. 아직 몸이 안 풀려서 그런 것 같은데, 조금만 올라가다 보면은 좋은 조망에 또 화산하다 계곡에 발 담궈서 시원한 맥주 한잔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천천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생각보다 수량이 좀 적은 것 같습니다. 예, 물이 좀 적어요. 아휴, 올 때는 비 맞으면 어떡하나 했는데 오니까 비가 좀 왔으면 하는 생각 좀 들고, 저기 보십시오. <laughs> 야, 상상도 못했네. 이런, 이런 대한민국이 온통 지금 물, 물난리로 난리인데, 동해안 쪽은 지금 전혀 그거하고 정반대니까. 보경사에도 일 점 사 왔네. 많이 왔네. 아, 이걸 문수봉. 여기는 뭐지? 이거 아마 절로 가는 것 같은데 일로 가야 될 것 같아. 일로. 아, 문수봉. 아, 능선 쪽 올라오니까 너무 좋네. 일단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찍어봐야 되니까. <laughs> 예, 찍어봐야 됩니다. 예, 그냥 지나가시면 돼요.
그냥 아, 동영상 찍나 봐.
<laughs>
우리 동영상 올리거든, 우리 김관 대장님이.
고맙습니다.
수고하십니다.
네. 그래도 올라올 때는 힘들었는데.
아, 시원한 데서 쉬었다 갑시다.
<laughs> 여기 능선 쪽 오니까 엄청 좋네. 시원하고. 아따, good. 예. 어, 산행이라는 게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처음에 올라올 때는 너무 습하고 막 날파리들이 많고, 하, 모든 걱정으로 걱정을 했는데, 이렇게 능선까지 올라와서 이렇게 좋은 길 걸으니까 또 오길 잘했다 하는 생각이 또 듭니다. 한서산악회 우리 회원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어울려서 오늘도 포항 내연산 열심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땀범버 땀범버. 아, 너무. 그래도 여기 올라오니까 조금 바람이 쏙 불면서 조금 나은 것 같아요. 화이팅! 와, 너무 좋네. 이런 송림길. 자, 현재 위치 파악 한번 해볼까요? 우리 문수암 보경사에서 일 킬로미터 오고 문수봉 이십 분만 가면 되겠습니다. 아, 좋다. 딱 이 시기가 딱 좋은 그냥 그런 장소네. <laughs> 우리 함께한 한서산악회 멤버들입니다. 요 뒤에 빨간 양말, 음, 저분도 칠십팔 개 정도 찍었다 하더라고요. <laughs> 아, 이렇게 다들 뭐 백 대든 이백 대든 이렇게 타이틀을 걸고 열심히 한다는 자체가 정말 중요한 것이 아니겠는가 합니다. 네. 내연산 문수봉 도착 후 아주 이 점 육 킬로미터 삼지봉 가야 됩니다. 한 시간 반 남았네요. 삼지봉. 어, 뭐야? 아, 저거서 한 시간 반 아니었나? 한 시간 이십 분이었나?
삼십 분이 그냥 어때? 없어졌어, 갑자기?
완전 구란데.
불어요, 불어.
<laughs> 자, 한 시간밖에 안 남았다.
좀 전에.
어.
좀 전에.
아까. 그러니까요. 아따. 향로봉 일 점 삼 산소 가는 길. <laughs> 이정표가 너무 헷갈리네. 이 삼거리 맞는데 우리 하산하는 길. 요거는 삼도봉 올라가는 길. 문수봉. 몇 분이야? 육백 미터면은. 예, 예, 이쪽으로 하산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아까 거기 가는 게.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땀은 나고 달다.
저기 뺏어갔어. 저기 저 양반이.
아, 좋으네, 진하고.
아니 엉겅퀴가 이게 저 간에 좋아요.
안 해?
아, 이게 짱으로 줬다.
안 해? 그럼 더 줘야 되겠네. 그럼 더 먹어야지.
간에는 최고예요.
네, 진짜. 안 해? 그럼 한 잔 더 먹어야 돼.
음, 음. 그, 그 정상 삼지봉 정상 뒤편에서
부담스럽더라고. 응. 응, 응.
이렇게 식사하고 하산.
그렇지.
야, 대박이다.
오,
저기도 가야 돼, 우리가 다. 그, 우리가 저기도 가야 한다고 지금 다.
오. 네, 오늘 산행 잘했습니다. 오늘 한서산악회하고 음, 내연산, 네, 했었는데, 아, 보기보다는 능선 올라갈 때까지는 좀 힘들었었고, 능선 올라가고 나서는 좀 평탄한 길 해서 내리막길도 좀 좋았고 했었는데, 다행히 비가 내리지 않아 가지고 너무 고맙고 감사한 그런 산행이 아니었나 합니다. 출발할 때는 서산에서 비가 많이 <laughs> 와가지고 걱정 아닌 걱정 많이 했었는데, 막상 여기 도착하니까 이거 날씨가 흐린 날씨에 산행 가기는 완전 딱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앞에 계신 대장님, 아, 너무 안내 잘 해주시고 해가지고 완전 좋은 산행. 그리고 아, 여기 송림길 약권 아닙니까? 압권. 하여튼 좋은 산행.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 때문에 오늘 맥주가 이렇게 나왔네. 소주, 막걸리. 아.
난 여자하고 놀래미를 최고 싫어해.
<laughs> 먹고 그래가지고 그냥 먹고만 옮겨. <laughs>
그래서 두 개만 먹어도 돼요? 그랬더니.
여기 또 뒷불이 또 이렇게 또 이쁘게 하고 있습니다.